안녕하십니까. 저는 사는 노무현입니다.
서울 주장입니다.
제가
전라도 광주에 친구들과 여행을 갔는데 여행을 하는 중에 피시방을 갔는데 피시방에서 구본부 전투를
K 한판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
그런들
했는데
갑자기 사람들이 얼 링 한 꺼내 더
을
아따, 지금 우덜 김종남 열사님을 비하한 것이요?
라고 하는 겁니다. 저하고 친구들 응 겁이 나서 얼
떴습니다. 그리고
또박또박
아주 십창을 내서 젓갈을 담궈 불어야겠다께.
라고 하는 겁니다. 저하고 친구들 응 겁이 나서 들이 와들와들 사시나무 떨지 떠들듯이 있는데 갑자기 뜬 사람이요.
너무
칼, 인, 소, 총, 얼, 마, 었습니다.
그
피시방, 응 난리가 납니다. 저하고 친구들 응 땅에 떨, 진, 자스, 전, 얼, 핵, 사, 아, 뺐습니다.
어, 김대중 응 몰 서
저하고 친구들 응 살았 바로 서울에 가서 해외 신문에 이 엄청난 사실을
하늘이 도와서 있습니다. 그리고 얘기했는데 이제 겁 안 나지요? <laughs> 다시 여러분을 만나서 참으로 저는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